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브 골프 코리아 콘서트 with 쿠팡 플레이. 어, 저도 이렇게 어, 와서 보는 건 처음인데 여러분들 재밌게 즐기셨는지 모르겠네요. 재밌었어요? 어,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지금 송도죠? 송도 분들도 조용하신가 봐요, 원래. 잘. 네. 앞에 또 굉장히 잘하는 후배분들이 나오셔서 제가 갑자기 좀 그렇죠? 네. 근데 뭐 어쩔 수 없어요. <laughs> 네. 또 예의를 중시해서 그죠. 어 일단 그 다음 곡을 이어가 볼 텐데 어, 저 매일 하는 건데 이걸로 그러면 얼마나 여러분들이 어, 골프에 진심이고 무대에 진심인지 어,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It's amazing, amazing. Big Bang. Oh, you know Big Bang. Yeah. It was five, now three.
When I say sweat, you say check. Sweat. Uh-oh. Sweat. When I say sweat, you say check. Sweat. Sweat. When I say get you, you say crayon. Get you. Get you. When I say get you, you say crayon. Get you. Get you.
와, 미쳤다! 미쳤다! 와, 미쳤다! 와!
와! 와! 와! 미쳤나봐, 미쳤나봐!
재밌게.
어디 가요?